소화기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소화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불이 난 곳 근처에 바닥에 소화기를 놓고 한 손으로 소화기를 지지한 다음에 이제 안전핀을 뽑으면 되는데, 안전핀을 뽑을 때는 한 손으로 뽑고 당기되 주의할 점은 이제 이 검정색 소화기 손잡이가 눌러져 있으면 안전핀이 안 뽑히기 때문에 이제 이 손잡이를 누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, 안전핀을 뽑은 후에는 호스를 뽑고 소화기를 들어서 이제 분사를 하면 되는데, 분사를 할 때는 소화기를 비로 쓸듯이 분사를 하고 실내에서는 출입구를 등진 상태로 내가 언제나 탈출할 수 있게 이렇게 출입구를 등진 상태로 쏘면 되고, 실외에서는 바람이 불어가는 방향으로 바람을 마주보고 하면 불이 나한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바람을 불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소화기를 분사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. 날씨.